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인데 아쉬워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 저런 어설픈 스윙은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아, 여기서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되는데요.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지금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타석의 김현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포스트 김태균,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제 후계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삼진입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히질 못하고 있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삼진! 대단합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살짝 비껴나는 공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넣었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휘둘러야죠.
타석의 심우준 선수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대성 선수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 승부 흥미진진하겠는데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이루수 침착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 밀어치고 당겨치고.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